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을 갖춘 삼성 비스포크 팔오이엘 이 도어 양문형 냉장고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백십칠만 원대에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구백 리터급 냉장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사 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구공오엘 AI 사 도어 냉장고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백팔십구만 원대에 최첨단 기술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누리세요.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. 삼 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구공오엘 AI 사 도어 냉장고 방문 설치. 넉넉한 수납 공간과 AI 기술로 더욱 편리한 사용을 경험하세요. 구백 리터 냉장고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주방을 빛낼 멋진 디자인까지. 이 위입니다. LG 오브제 냉장고. 넉넉한 팔칠공엘 용량의 메탈 디자인이 돋보이는 멋진 제품. 지금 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색상 선택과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. 일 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AI 구공오엘 냉장고. 지금 구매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AI 기술이 더해져 더욱 편리하고 스마트한 주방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로.